안녕하세요. 어, 김철주입니다. 저는 요번에 서울시립대학교 일반대학원 법학과 박사과정에서 어, 올해 박사학위 유일하게 한 명으로 어, 어, 논문 통과해서 팔월 이십이일 날 어, 학위, 어, 박사학위를 받을 예정입니다. 어, 자랑하려고 어, 이렇게 귀한 시간 낸 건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일, 어, 구독자님들한테 어, 박사 논문이나 석사 논문 쓰는 거 어, 방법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 저는 이제 처음에 천 페이지 썼다가 어, 본심사 올라갔을 때는 이백칠십 페이지 썼는데 그것도 양이 많다 그래서 백오십 페이지로 썼고요. 본문만 백오십 페이지인데 여기 에이포라 가지고 비파이브로 논문 용지로 백오십오 페이지가 되고, 요것이 이제 뒤에 참고 문헌이나 어, abstract, 어, 영문 추록 이런 것까지 합치니까 앞 백팔십일 페이지로 마무리했어요. 근데 이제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막 사백 페이지, 오백 페이지 쓰는 사람도 있는데, 어, 거기서 즉 뭐 백오십 페이지, 백팔십 페이지 써도 대부분이 자기 얘기가 들어가야 돼요. 어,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되고 뭐 하기 때문에 카피킬러가 오음절만 같아버리면 꼭 논문이 아니라도 뭐 책이라든지 남이 인터넷에 댓글 올리는 거 꼭 법학 논문이 아니라도 다른 논문이라도 다섯 개 음절이 들어가면 카피킬러가 걸려요. 법학은 십오 퍼센트까지 허용하는데 저는 영 퍼센트에 가까워요. 어, 처음에 제가 이제 이 년 육 개월을 썼는데요. 그때 이천이십이 년 어, 일 학기 때 그 입학했을 때 쓰기 시작해갖고 그때 한 달 동안 밤새 가지고 어, 박사단 선배와 교수님들 그리고 박사, 어, 수업생들한테 발표를 했었는데, 그때부터 준비해가지고 이 년 육 개월을 바짝 준비를 했는데, 어, 그 박사 논문 심사 들어가면 그 대부분 우리나라 대가들이 교수님들이 오래 공부하신 분들이 하기 때문에 다 알-, 알아요. 예, 자기 글이 들어가 가더라도 정보를 주려고 한 건 효과가 없어요. 어, 왜냐하면 다른 논문에 다른 책에도 정보는 많아요. 내 생각이 들어갔어도. 근데 획기적인 세, 세상의 지평을 내는 거, 어, 자기 글이 많이 들어가요. 왜 이백칠십 페이지가 많다고, 어, 했는지 줄이면서 알게 됐어요. 이제 보통 논문을 줄이려고, 아니, 널리, 양을 늘리려고 하면 대부분 표시가 나요. 막 글씨 많이 띄우고 한 줄 띄우고 막 이러, 이러는데 저는 그게 아니고 오히려 줄여야 되기 때문에 거의 한 paragraph가 한 문단이 그냥 그 한 제목에서 한 문단이었어요. 거의 쫙 몇 장씩 막 다 이어가지고 쫙, 어, 썼는데, 어, 그 전에 학술지 논문이 통과돼야 돼. 학교마다. 학술지 통과가 박사 논문보다 더 어려워요. 학술지는 학술지도 그 얼굴 모르는 유명하신 분들이 그 심사를 해가지고 팔십 점 다 이상 되어 갖고 그 선착순으로 그 높은 점수 순으로 어 학술지에 등재를 하는 거예요. 저는 비슷한 주제를 써갖고 학술지에도 좋은 호평을 받았고 박사 논문, 박사 논문 주실 때도 교수님들이 유명하신 교수님들이 많았는데 그 부담이 적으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 학술지가 비슷한 주제이기 때문에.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면 자랑은 아니고요. 어, 보통 이제 박사과정 그 학업 듣는 게 이 년이걸랑요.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수업에, 수업만 따라가다 보면 졸업하고, 어, 특히 법학 오시는 분들은 뭐 변호사, 법무사, 뭐 법조계에 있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바쁘시니까 잘 못 쓰는데 그 첫 학기부터 논문 주제 정해가지고 교수님 어, 귀찮게 해드려야 돼요. 막 계속 묻고 논문 이 정도 왔습니다. 계속 메일도 보내주고 카톡도 보내주고. 저는 삼 일에 한 번씩 보내는 것 같아요. 우리 지도 교수님이 서울대 법대 나오시고 미국, 미국에서 석사, 프랑스에서 박사 받으셨는데 어, 유명하신 분이고 공부도 많이 하셨지만 어, 굉장히 논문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그래서 덕분인 것 같아요. 심사위원들도 막 우리나라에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너무 감사하고요. 어, 시립대는 보통 그 통계 보시면 박사 한 해에 없거나 한 명 통과하는데 어, 저는 선배님들 많이 이번에 안 되시고 저 혼자 됐는데 죄송하기도 하고 어, 요지는 정말 정성을 들여서 하면 돼요. 이게 음, 만약에 그 각주달 때 이제 논문을 한번 보고 비슷하게 쓴 다음에 뭐 수정하고 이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짜증나요. 안 돼요. 자기가 그 학술지 같은 거 삼사십 페이지 되는 거를 교수님들이 쓰시잖아요. 학술지를 교수님들이 많이 내시는데 그 학술지에 박사 논문 쓰는데 박사 논문을 참조하는 수준 되면 안 돼요. 그거보다는 그 학술지 전문으로 쓰시는 분들 그런 거를 한 백 편 다 출력해 갖고 그 한 편당 또 논문이 한 백 편씩 그 참고를 하신 거기 때문에 미국, 독일, 일본 저도 외국 논문을 많이 참고했는데 이거를 적어도 열 번에서 오십 번 읽어갖고 각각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이 주제에 대해서는 전 세계에서 누구하고 붙어도 뭐 교수님 오십 년 공부하고 소용없어요. 내가 그 사람한테 말발로 이길 수 있어야 돼요. 그 정도로 내가 달동을 하고 이 정도까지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하면서 목차를 뭘 정할 것인가 이래 딱딱 정해야 돼요. 이제 서론은 연구의 목적, 연구의 배경 이런 걸 쓰고, 두 번째는 간단하게 여기에 관련된 내용을 간단하게만 써야 돼요. 여기 보통은 양 늘리는 사람은 이 장을 엄청 늘리걸랑요. 이거는 정보를 주는 거기 때문에 informative 해봤자 인류에 기여하는 게 없기 때문에 박사학위 안 줘요. 이거는 짧게 쓰고 이제 삼 장부터 사 장, 오 장을, 삼 장은 저는 연구 있잖아요. 연구를 엄청 쓴 다음에 사 장은 문제점 해결 방안 제시하고 오 장 결론인데 다 내, 내 의견이 들어가야 돼요. 기존 거 참조해도 안 보고 다 손으로 쓴 다음에 각주는 거꾸로 다는 거예요. 그 각주가 너무 없으면 밋밋하잖아요. 한 페이지당 다섯 개는 달아야 돼요. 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비슷하게 하, 비슷하게 말씀하신 분 있잖아요. 또 똑같은 내용을 적으면 안 돼요. 그건 카피킬러 걸리기 때문에 아, 표절에 걸려갖고 통과가 안 돼요. 나중에 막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 아무리 다 바깥 안 보고 써도 내가 기억력이 머리가 안 좋아도 비슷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카피킬러 검사기로 검사해요. 그러면 오어절로 하고 뭐 참고문은 뭐 다 검사하면 걸려요. 몇 프로. 저는 삼, 사 퍼센트 밖에 안 걸렸었는데 그거를 영 퍼센트 가깝게 어, 수정했어요. 다섯 개 하면 이것이 법학 논문 아니라도 이런 말이 비슷한 게 인터넷에 있으면 그것도 걸, 걸려요. 그러면 그것도 다 바꿔줬어요. 근데 그렇게 바꾸니까 법학은 사실 십 퍼센트 안으로 바꾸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판례가 있죠. 그리고 참고 문헌에 보면 논문이 있잖아요. 논문 제목. 논문 제목 이런 걸 내가 임의대로 못 바꾸잖아요. 그리고 판례도 내가 키워드 몇 개는 빼고 다 바꿔주고, 그, 어, 논문 제목과, 어, 제일 앞에 것만 똑같이 써주고, 그 다음에는 양, 학교 양식에 따라 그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앞에 논문 이런 식으로 페이지 쪽수 해주고 이러, 이러면 거의 안 걸려요. 그리고 외국 논문들도 많이 참고하는데 그래서 어, 표기하는 방식이 다 달라요. 미국 논문, 독일 논문, 스페인어, 이런 앞에 논문을 어떻게 처리하는 거에 따라서 다 달라요. 보통 박사과정에서 외국어 영어 정도 한 개 하기 때문에 그 외적인 거에 대해서 자세히 안 적어놨기 때문에 그 나라 논문을 어떻게 참고하는 것을 어, 표준적인 걸 갖고 갖고 다 해줘야 돼요. 만약에 예를 또 일본 논문도 판례 표기하는 양식이 다르걸랑요. 그게 학교마다 뭐 자세히 그까지는 안 적어놔요. 대한민국 판결 번호를 어떻게 입력하는 게 나은지 그거에 따라서 어, 일본도 잘 해줘야 돼요. 뭐 소와 오십삼 년 하면 이게 어, 오십삼 년도 판결이 아니에요. 그거는 천구백팔십삼 년 정도 되걸랑요. 그거를 다 볼 줄 알아야 돼요. 그 논문 같은 거 원, 원 논문 원 책은 내가 다 갖고 있어요. 한 트럭이 돼요. 저도 돈 없는, 없는 형편에 해가지고 정말 법무사 폐업까지 해가면서 썼는데, 어, 진짜 저도 부모님이 산골짜기에서 글도 모르시고 초등학교도 안 나가 가난하게 사셨기 때문에 저도 가방끈이 박사까지 다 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오십 대인데 지금 해서 뭐 뭐가 되지는 못하겠지만 제가 지금 잠시 어 사무장 하면서 변호사 공부도 하고 있고, 변호사 시험 합격하면 변호사를 하고 안 되면 다시 법무사 등록을 할 텐데, 법무사를 하든 변호사를 하든 사무장을 하든 제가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뭐 이 나이에 교수 될 것도 아니고 더 공부를 해가지고 인류에 기, 기여하면서 그 어려운 서민들이나 도우려고 해요. 저는 뭐 정치도 모르고 정치에 뜻도 없고요. 그냥 순수하게 그런 마음이에요. 제가 돈 벌려고 했으면 뭐 유튜브도, 아 제가 하도 논문 쓰다 갖고 눈이 지금 아파갖고 이래 자꾸 이해해 주세요. 눈이 많이 아파요. 뭐 이런 것도 업체 해갖고 유튜브도 잘 그럴듯하게 할 건데 그렇게 안 하는 이유는 제가 돈 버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걸랑요. 아 그리고 저 제가 뭐 돈 버는 재주는 없어가지고 어 그리고 뭐 그렇게 돈 욕심도 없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논문을 적어도 이 년 이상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졸업하고 시작하면 늦어요. 왜냐면 또 이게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고 정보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예 학교 다닐 때 교수님하고 수업이라도 자주 듣고 얼굴 보니까 자주 묻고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이미 어 입학하면 삼월달에 입학하면 거의 사월달 되기 전에 지도 교수님 다 선정해가지고 논문 제목 선정하고 쓰기 시작해야 돼요. 그 계속 생각만 해갖고는 안 돼요. 내가 생각을 해놔도 내가 삼월달에 그때 썼다 그랬잖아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미 그때 막 수백 페이지를 써갖고 좋은 호응을 받아갖고 카피킬러 걸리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최초였기 때문에 이 형법 대법원 판례 나오고 그때 제가 최초로 쓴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게 시대가 가면 자꾸 학술지도 나오고 학위들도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때 하면 내가 순수하게 썼어도 여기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기에 맞게끔 바로바로 내야 돼요. 내가 칠 년이고 십 년이고 이러면 한번 떨어지면 계속 안 돼요. 우리 변호사 시험, 법무사 시험도 마찬가지로 고에 처음에 딱 되면 되는데 그거 안 되기 시작하면 오탈자도 될 수 있고 쉽지가 않아요. 정말 한 번에 된다는 생각으로 목숨 걸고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 많이 글 쓰는 연습도 되기 때문에 제가 법무사나 사무장이나 이래 할 때 손님들한테 민사나 형사 준비서면 어, 이나 이렇게 고소장이든 뭐든 쓰는 데에서 대기 각주 달고 이게 수준이 업그레이드 돼요. 내가 또 석사 논문하고 박사 논문하고 달라요. 그 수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 많이 나요. 진짜 그 학문의 세계라는 거는 진짜 교수님들 대단한 게 어, 이런 거를 재미없는 거를 정말 평생을 자기가 직업으로 삼는 신 참 존경해요. 저도 공부를 좋아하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어, 이거를 내가 직업으로 삼아야겠다는 건 아니고 어, 박사 논문 쓰면서 희열을 느꼈어요. 어, 사실 오늘은 어, 이틀 전에 도서관에 인터넷에 그 서울시립 디컬렉션이라고 있어요. 등재하고 인쇄를 맡겨갖고 내일 나와요. 인쇄본도 또 도서관에 갖다 줘야 돼요. 세 부를. 그리고 그, 그러면 한 분은 서울시립대 도서관에 있고요. 한 분은 국회 도서관, 어, 그리고 하나는 주, 국립중앙도서관에 간다더라고요. 그, 어, 박사 논문은 그런 도서관에도 제기 비치가 돼요. 그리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와요. 어, 어, 그리고 그 일본이나 뭐 독일, 스페, 그 영어 이런 거 뭐 원문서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 그 뭐야 번역기도 잘 돼 있는데 번역기 수준으로 돌려갖고는 그 전문적인 논문을 쓸 수가 없어요. 그 수준이 되질 않아요. 그 물론 한국 논문도 마찬가지고요. 그거를 하면 그 아직은 에이아이 기반이 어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고 어 동문서답하고 점, 점 그러니까 고등학교 수준이고요. 이렇게 박사, 석사, 박사를 쓸 정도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 참, 어, 참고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해도 엉뚱한 얘기하고 어, 이해를 못해. 그 정도 수준으로 써갖고는 통과가 안 돼요. 왜냐하면 교수님 자체가 대단하신 분들이고 그거를 평생을 업으로 하신 거리고 또 다 변호사 자격증 있고 다 사법시험 합격하신 분들이고 또 교수도 오래 하시고 또 그 다른 선배들 동료들이 박사 논문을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한 명 되는 거잖아요. 한 열 명 정도 올리면 한 해에 한 학기에. 그러면 거기 거기서 뛰어나지 않으면 어, 예비심사를 안 해줘요. 학교당, 교수당, 학기당 티오가 다 있어요. 보통 보면 시립대도 한 명 같아요. 보면 통계에 시립대 일, 일반 대학은 박사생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거기서 통계가 한 명. 저는 고, 석사는 고대에서 했는데 고대도 엄청 빡신데 내가 시립대 그 면접 보러 가니까 그 면접관님이 그러셨거든요. 아니 그분도 연대에서 박사를 받으신 분인데 우리는 연고대처럼 막 퍼주는 학교 아니라고. 어, 이런 말이 참 조심스러운데 연고대도 진짜 엄청 어렵습니다. 어, 그 들으시면 또 기분 나쁠 수 있는데 그런 뜻으로 하신 건 아닌 것 같고 시립대는 어, 교수님이 역사상 이때까지 몇 명 준 박사 받은 사람 몇 명 안 된다고. 어, 제가 통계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왜 우리 학교 왔냐 묻더라고요. 그때 제가 너무 형편이 어려우고 사기도 당하고 이래가지고 그 등록금 싼 데 가다 보니까 그랬어요. 시립대는 등록금이 이백만 원도 안 되는데 고대나 이런 데 칠백만 원이 넘걸랑이 사립은. 그리고 시립대는 장학제도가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저는 십 원도 안 내고 다녔어요, 학교를. 어 고대도 물론 수석 졸업하고 계속 장학생이었지만 그 주는 그게 퍼센티지가 달라요. 어 백 퍼센트는 안 주걸랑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고 어 정말 독하게 써야 돼요. 대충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하다 보면 십 년 금방 가기 때문에 졸업하고 어, 못, 못 받아요. 대부분 선배들 못 받는, 못 받아요. 그, 쓰, 어, 그리고 교수님들도 잘 해야 되는데 교수님이 좀 관심 가져준다고 해가지고 뭐 카피를 해준다든지 이러진 않아요. 그냥 봐, 봐주고 비평하는 정도지. 어차피 자기가 다 써야 돼요. 자기가 어, 노력한 만큼 배신하지 않아요. 저도 막, 어, 그, 근데 이거 하나는 자신이 있었어요. 심사 갈 때도 이 세상에서 전 세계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서 내가 제일 잘한다는 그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안 보고도 논문 몇 페이지 몇째 줄에 내가 쓴 거기 때문에 뭐가 있는지 알아야 돼요. 그 디펜스라고 하는데 교수님이 엄청 지적 많이 하시걸랑요. 이 사람들은 고-, 평생 공부를 한 거 논문 보면 다 알아요. 결정 같은 거 막 물론 잘못 지적하는 분들도 있어요. 학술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그거를 내가 다 디펜스 할 수 있어야 돼요. 보통 뭐 이렇게 인터넷상에는 아이고 죽을 죄를 지었으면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이거 얘가 쓴 게 아닌가 모르네 이래가지고 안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 엄청 제가 이 유튜브에도 찾아보면 제가 여기, 여기 지금 서울교대인데 돌아다니면서 많이 중얼중얼 거렸어요. 이 년 전부터. 그 교수님 얘기하시면 어 수용은 하되 내가 왜 이렇게 쓰는 이유를 쫙 얘기했어요. 너무 공격적으로 하면 기분 나쁘는데 그래도 어 교수님이 아, 이런 사람 처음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어 이렇게 다른 분들은 수, 수긍을 하고 수그리는데 어 계속 반박하시니까 한마디 하면 열마디 한다고. 그만큼 내가 썼는 게 애착이 있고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또 교수님들이 지적해 준 게 설령 잘못된 지적도 있고 옳은 지적도 있는데 잘못 지적돼도 내가 한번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됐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 일주일 시간을 줘요. 그러면 백오십 페이지, 이백칠십 페이지를 백오십 페이지를 줄였다 그러잖아요. 줄이는 것도 하면서 지적사항이 한 오십 가지 돼요. 아무리 잘 써도 지적하시거든요. 그걸 다 하나하나 다 그 하면서 기억, 다 적었기 때문에 그걸 다 수정했어요. 그리고 진짜 아주 잘못 지적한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어차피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반영을 하고 어 도서관에 올릴 때는 그 단어는 뺐어요. 너, 너 좀 우스꽝스러운 지적이라 가지고 그 양에다가 다 쓸 수가 없, 그, 거기에 대해서 막 주저리주저리 쓸 수가 없어가지고 그거는 살짝 내가 뺐어요. 단어 하나는 그 개별인데 그, 그 이제 점유 관련해 가지고 이제 게르만법 포제시하고 이렇게 관련된 건데 저는 형법 형사소송법을 썼지만 그 헌법적인 거 시립대는 어떤 특정한 주제를 써도 법학으로 박사학위를 줘요. 그거 다 공부해야 되걸랑요. 학교 다닐 때 막 굉장히 빡세요. 그 시립대는 교수님들이 어 뭐야 커피 한 잔 안 얻어 드세요. 뭐 박사 심사를 받던 평상시도 굉장히 그 시립이나 서울대 같은 공립 같은 데 그런 게 있어요. 어, 저처럼 돈 없는 사람들은 어, 좋기는 한데 이제 그 그만큼 돈 없어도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터전인데요. 어, 시립대 박사과정 특히 법, 법학 일반대학원은 좋은 게요. 음, 다 뭐 검사, 판사, 변호사, 법무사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회사의 법무팀에 있는 분들도 많지만 그래서 수업을 저녁에 하세요. 저녁에 하시고 아니면 주말에. 그 저는 토요일을 세 개를 들은 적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주말에 하고 또 줌으로도 하니까 지방에서도 많이 오세요. 지방에서도 그냥 차 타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줌으로 들어도 되고요. 그, 그 대신 수업은 되게 빡세요. 막 거의 원서 논문 매, 매 수업마다 다 논문을 자기가 써갖고 발표를 해야 돼요. 그건 다 타 학교도 마찬가지. 박사 정도 되면 석사도 그렇고 이 논, 논문을 써가지고 연습을 많이 시켜줘요. 그만큼 높고 저는 너무 어, 고마워요. 그러니까 또 내가 또 따기 어렵다고 하니까 시립대 안 갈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고대 어, 석사 후배들한테는 많이 가라고 해요. 가면 자기가 공부하면 공부한 만큼 어, 딸 수도 빨리 딸 수도 있고 등록금도 적고 그 사이트 도서관도 잘 돼 있어 가지고 타 학교는 뭐 카피킬러나 프로그램 돈 주고 자기가 싸게 사가지고 돌려야 되는데 이건 다 공짜고 도서관에 무궁무진한 그 외국까지 다 공부를 할 수 있어요. 다 공짜로 일할 게 너무 어 저는 원 없이 공부해봤어요. 어렸을 때 하도 가난해가지고 제가 원 없이 공부 못한 한이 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여러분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 나이 먹어도 괜찮아요. 저도 오십, 오십 넘었어요. 어, 학위도 따고, 이, 왜냐면 요즘은 백 세 넘은 시대잖아요. 평생, 평생, 그리고 또 법조계 오면 돈을 많이 벌지도 않, 못해요. 사실 법무사든 변호사든 요즘 로스쿨 많이 가잖아요. 그 돈 많이 버는 줄 알고 사람들이 가는데 그런 걸로 가면 실제 가보면 돈 많이 못 벌기 때문에 일반 회사보다 못 벌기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아요. 물론 뛰어난 사람은 많이 벌기도 하지만 그런데 공부는 평생 해야 되기 때문에 판례나 법이 계속 바뀌잖아요. 어, 실망하고 변호사 되면 빨리 변호사를 어, 탈피하는 게 목적이 있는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이 평생 공부를 하는 게 재밌고 이런 쪽으로 하면 법, 법조계에 와도 됩니다. 어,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힘내십시오.